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0장 1절로 21절이고 제목은 양들의 문입니다. 문은 집의 경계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문 안에 있는 거실은 안식처입니다. 식구들이 함께 있으면 그곳은 안식처가 됩니다. 그곳에 악한 자들이 들어오면서 안식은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문단속을 잘 해야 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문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집의 경계선에 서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시 양 우리는 두 가지 형태였습니다. 겨울 우리는 문이 달려진 상태로 온전한 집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양을 데리고 야외로 나가면 몇 달을 밖에서 거하면서 양을 먹입니다. 이때 양 우리는 온전한 집의 모양이 아닙니다. 사방이 벽으로만 둘러싸여져 있고 문은 없습니다. 입구에서 목자가 자면서 문의 역할을 합니다. 밤에 양들이 우리로 들어갈 때나 아침에 우리에서 나갈 때 목자는 입구에 섭니다. 양들이 발 아래로 지나갈 때 목자는 그 숫자를 셉니다. 그렇게 목자가 양의 문이 됩니다. 양들은 반드시 목자를 통해서만 우리로 들어가고 나가게 됩니다. 우리로 들어간 양들은 우리 안에서 쉼을 갖습니다. 목자는 양의 문이 되고 양들의 보호자가 됩니다. 3절 말씀을 봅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양떼를 몰고 목자가 쭉 갈 때 상대편에서 또 양떼를 몰고 오는 목자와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서로가 교차하면서 지나갈 때에 양들이 뒤섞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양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우왕좌왕하게 되죠. 그러한 때에 목자는 아무런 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건너편으로 가서 양들을 부릅니다. 목자가 독특한 소리로 양들을 부를 때에 그 목소리를 듣고 양들이 목자에게로 찾아갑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길을 잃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라면 이 말이 주님의 말씀인지 세상 말인지를 분별해 내야 합니다. 분별하지 못하면 길을 잃게 됩니다. 도둑은 길 잃은 양을 훔쳐갑니다. 도둑은 양을 훔치고 난 다음에 그 양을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목자이신 주님은 양을 지키십니다. 양을 풍성한 꼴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양들과 함께 계십니다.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지키시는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양은 목자와 함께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합니다. 목자와 함께 있고 목자의 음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많은 말들을 들을 거예요. 내가 듣는 말이 주님의 말씀인지 세상의 말인지를 분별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